자, 이제 성공 사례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Viable Vision을 향해서 가는데 전략과 전술을 밑그림으로 그립니다. 그렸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Viable Vision 이런 식으로 해서 성공한 데가 있냐? 꼭 Viable Vision이라는 그런 타이틀은 안 그렇지만 이 세 가지 업무 흐름을 이렇게 잘 동원해 가지고 서울 척병원에서 환자 흐름을 개선한 그런 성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뭐 병원이 2012년도까지는 이렇게 늘어났었는데 14년 이후부터는 줄어드는 추세로 갔어요. 근데 그때 이런 TOC를 적용해서 다시 추세를 이제 올라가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나 신환자가 증가 추세로 돌아선 그런 사례가 있었고, 화천기공의 사례는 내가 그 뭡니까 폴더에 올렸습니다. 예, 거기에 이 자료가 있습니다. 2012년, 2013년인가 이때 여기 사장님이 직접 발표했던 컨퍼런스 자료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2007년, 2006년에 TOC 정보를 입수해 가지고 쭉 이렇게 과정을 거쳐서 이제 진행을 했다. 그런 건데 사실 여기서는 S&T tree도 그리고 상당히 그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여기까지 왔다. 그래서 이런 뭐 납기 준수율 상승세, 완제품 재고의 감소세 이런 것들로 이제 성과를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례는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례인데 이것도 공용 폴더에 올렸습니다. 한번 쭉 들여다보세요. 이 송전탑을 건설해 가지고 그 전기를 공급해주는 인도 회사인데 이제 인디아죠. 인디아. 2017년에 발표했던 건데 아주 성과가 좋아요. 근데 그 과정이 정말 Viable Vision 또 그 흐름 경영을 충실하게 따라가면서 이런 성과를 냈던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일단 매출 극대화를 위해서 했던 그런 일들을 좀 더 송전선을 연결하는 식으로 좀 바꿔가지고 이런 재무적인 성과를 얻은 그런 건데 자세한 내용은 그 자료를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상당히 그 자세한 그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한번 설명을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만 시간상. 그 다음에 클루닉스에서도 그 세일즈 파이프라인 이제 그걸 가지고 해서 이렇게 그 이게 마진이란 말을 썼는데 여기서는 이게 지금 스루풋에 해당이 됩니다. T, throughput T에 해당이 되는 것을 용어를 지금 마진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그 스루풋을 추정을 미리서 해보고 나중에 그 결과를 비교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sales pipeline의 그 자료를 가지고 매출을 예상을 하는 거죠. 예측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시차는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실제 실현은 조금 뒤에 나타나기도 하고, 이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조금 앞당겨서 나타나기도 하고 시차는 좀 있었어요. 근데 누적치로 비교를 해보니까 요게 녹색이 예측치입니다. 요게. 그랬더니 실제 실적치가 이렇게 나타난 거예요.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나타나. 그래서 이 sales pipeline을 통해서 경영을 그렇게 결과를 예상할 수 있는 경영, 예측 가능한 경영의 어떤 그런 모습을 경험한 그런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아했어요, 권대석 사장이. 그래서 이제 여기 결론도 나와 있고 그럽니다만은 여기도 있잖아요. Sales pipeline은 DBR의 일종이다. 이제 그런 응용을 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재무적으로도 이렇게 성장을 했죠. 근데 물론 꼭 그게 sales pipeline만의 결과는 아니에요. 그러나 TOC에서 이야기했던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글이란 게 세 가지 흐름입니다. 세 가지 흐름이에요. 이게 그런 자, 그 외에도 그 세미크론의 그 자료도 제가 공용 폴더에 올렸습니다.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이렇게 훑어보시고, 또 히다치 사례도 올렸습니다. 일본의 히다치. 이제 그런 데서 이제 이런 그 좋은 성과들이 있는데 특징은 뭐냐? 진지하게 추진을 한다는 거죠. 어떤 남이 하니까 뭐 이렇게 따라간다 이런 게 아니라, 아, 이게 하나의 경영의 좋은 로드맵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것을 이해하고 인정하고, 그러면은 좀 진지하게 이 추진을 해보자, 그런 회사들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사례를 올린 데는. 그래서 조금은 그 즉흥적이고 감성적인 이런 경영이 아니라 논리가 가미된, 그래서 성공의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런 사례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Viable Vision 어떻게 추진할 거냐? 근데요, 추진하는 방법은 뭐 로드맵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가 여기에다가 이제 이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자, 밑바탕에 깔려 있어야 될 게 수익성 판단의 기준, 현금 흐름에 대한 어떤 그런 컨셉이죠. 그 다음에 DC에 대한 컨셉으로 DC를 중심으로 이런 추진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배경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TIO에 대한 개념이 없고 DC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은 사실 이런 로드맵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기둥을 세워놓고 진지하게 가는 그런 길을 제가 여기다 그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이런 진지한 것을 가지고 Viable Vision을 추구하는데 우선 해야 될 건 뭐냐면은 한 번이라도 성공 경험을 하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성공 경험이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성공 경험이 쌓여야 뭐 개인으로 보면 좋은 직관이 개발이 된다고 그랬어요. 근데 기업도 하나라도 성공하는 경험이 조금이라도 단기간에 뭐 6개월이든 3개월이든 이게 있어야 탄력이 붙어서 지속적으로 그게 이제 추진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 Viable Vision 5년 동안 해나가야 될 큰 그림입니다. 근데 사실 이 밑바탕에 좀 깔려 있어야 될 거는 자그마한 것이라도 이런 컨셉을 바탕에 두고 조그마한 일이라도 성공 경험을 하는 것이 이 로드맵에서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여기에는 안 나타나 있어요. 그게. 그래서 아까 Viable Vision이 S형 기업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상승세로 오르락내리락 이렇게 올라간다 그랬잖아요. 근데 한 번이라도 조금 자그마한 것에 성공이 있으면은 요거를 이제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에너지가 생기는데 성공 한 번도 못한 상황에서 요 장기적인 이 흐름을 타고 가도록 일을 해보자. 어렵다는 이야기예요. 네. 추진력이 안 붙고 용기도 안 나고 사람들도 동기부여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여기 안 나타나는 것 중에 그 성공 경험, 작지만은 반드시 필요한 게 성공 경험이에요. 큰 과제로 굳이 아니더라도. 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런 것이 있다면은 CEO가 Viable Vision에 추구하는 그러한 자세를 갖춘 다음에 이쪽에 이런 경영 시스템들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어느 영역이든 간에. 경영 시스템이라는 것은 조직적으로 일이 진행이 되는 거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뭐 정보 시스템, 전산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활용이 되는 거죠. 그게 시스템이에요. 좀 자동화도 되고 업무 일손도 줄어들고. 그래서 이런 부분의 경영 시스템들이 구축이 돼야 돼요. 다만 DC에 연관이 되게, DC로 연결이 되는 그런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면은 나중에 권한 위임이 가능해져요. 왜냐하면은 구성원들이 전부 컨센서스를 갖고 있고 여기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으면은 사장이 꼭 계속 간섭을 해가지고 지시하지 않더라도 저절로 정렬이 돼서 누구한테 맡기더라도 그 어떤 그 틀에서 벗어나지 않고 성장을 저해하지 않는 그런 어떤 활동으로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여기다 조금 잡아놨습니다만 한번 참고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게 사실 이런 부분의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영 시스템을 어떤 경영 시스템을 구축해야 될 거냐, 이런 것 중에서 이제 그거를 좀 생각해 보기 위해서 이런 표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수익성 판단의 기준을 가지고 있고 DC에 대한 컨셉이 있어요. 그러면은 경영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것을 매출 증대로 연결을 시키고 그것을 계속 유지시키는 것 또는 표현에 따라 확장시키는 것이 이게 전략과 전술입니다. 사실 여기다가 내가 영어로 표시를 안 했는데 아까 SNC 트리를 보면은 좀.